자, 이제 보급이 떨어질까요? 짠! 아이고. 자, 딴딴 따라단 아니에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게 무슨 일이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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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헐. 이렇게 상황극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flare gun을 어디다가 놓을까? 여기다가 flare gun 넣고 닫겠습니다. 아이템 넣고 닫았어요, 지금. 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안에 flare gun이 있는지. Flare gun 있죠? 자, 이제 불을 끄고 한번 flare gun을 감상해 보세요. Flare gun이 훨씬 여기 안에 있으니까 빨간색 같이 보이죠? 실제로는 주황색으로 보여요. 아니구나. 자, 그럼 불 켜고. 자, 그럼 안녕. 쭈미구미 쭈미 주규지TV 안녕.